여러분들이 거기서 훈련을 하시면 오히려 분산 투자해서 이십 개, 삼십 개 들고 있는 것보다 더 집중력과 구좌를 더 키울 수가 있고요.
네.
여기서
실전 투자의 대가이신 다인경제 이승조 대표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. 대표님, 정리하자면은 결국 어떤 제거법, 그 매매하지 마 기준, 네 가지 기준을 말씀하셨는데, 그런데 대표님께서는 그 이천 개 종목 중에서 이런 제거법을 통해서 뭐 스무 개, 열 개까지도 이렇게 종목을 압축하시는데 일반 투자자가 그렇게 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거든요. 그러면은 일반 투자자는 어떤 식으로 자기가 이 투자하고 싶은 종목이 있을 때 그 종목을 어떤 식으로 선별하는 게 좋을까요?
그러면 일반 투자자 입장에서는요, 저는 힘드시더라도 저와 같이 노력하시거나 하면 됩니다.
네. 네.
근데 힘드시잖아요.
네. 노하우도 또 부족하겠죠.
그러면 자기가 잘 지금 아는 회사에 지금 근무하시거나 자기가 쉽게 파악할 수 있는 현장에서 하는 기업을 한 세 개나 다섯 개를 추실 수가 있으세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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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신기한 게 투자자들 입장에서 자기 회사 다니거나 이런 것들을 자꾸 피하십니다.
네네.
또 많이 알아서 또 그걸 오히려 안 하세요.
네네. 네.
그런데 가장 가까운 그거에서 조사하기 쉬운 기업을 먼저 뭐부터 하냐면 저와 같이 그 사업 보고서, 증권 그 감독원에 이렇게 보고, 사업 보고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.
네. 그렇죠. 사업 보고서가 있죠. 네네. 네네.
그거를 눈으로 보지 말고 노트에다 손으로 한번 적어보세요.
아, 예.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.
그걸 하루면 됩니다.
하루에 사업 보고서, 아, 예, 예, 예.
하나. 그 사업 보고서 하면 그 우리가 여러분들 매크로 할 때 그 증권 방송 보면 연준이 성명서가 단어가 뭐가 하나 바뀌었습니다.
네.
빨간 글씨 넣고 이거 분석하지 않습니까?
네, 네.
저는 오히려 그거 분석보다 그건 박사에도 그 전체 매크로 잘 못 맞춥니다.
네.
오히려 내가 하는 기업의 사업 보고서가 어떻게 전개됐고 매출단이 어떤 비중에 있고 뭐가 있고 이걸 적다 보면 다음 분기에 바뀌는 게 생겨요.
네. 네. 네.
그걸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.
네.
이게 왜 바뀌지? 어, 이거 왜 대주주가 바뀌었네? 어, 전환사채가 어, 이거 뭐 어떤 게 뭐 또 전환됐네?
네. 네.
아니면 사업 신규 사업 보고가 들어왔네?
네.
아니면 또 제삼자 유증에서 누가 또 새롭게 투자했네? 이런 거 변화가 되는 거를 미리 체크할 수가 있습니다.
네.
그게 병고 끌개가 될 수 있거든요.
네, 네.
그런 것들을 찾아내시는 게 오히려 더 효과적이지 않나.
예.
그래서 초보자들은 실력 처음 전체를 본인이 다 쌓아오겠다.
네.
이거 무모한 행위 같습니다.
네.
그러면 내가 잘 아는 거를 한두 개 선정해서 그거를 먼저 집중 공부한 다음에 이거 위치 파악을 한 다음에 이거 갖고 먼저 트레이딩 훈련을 하신 다음에 전략을 점점 점점 확산시키시는 게 어떻겠나.
네. 네.
지금 대부분은 증권방송 보면서 이게 좋습니다. 저게 좋습니다. 이게 좋습니다.
네.
해서 선별해서 그것만 무작위로 사시거든요.
네, 네.
그렇게 하시지 마시기 바랍니다.
네. 그렇다 하더라도 뭐 써보는 것도 뭐 충분히 해볼 수 있는 거고, 엑셀이나 이런 기술들을 이용해서 또 어떤 조금 약간 쉽게 선별할 수 있는 방법도 있을 것 같은데요.
저는 정부 정책 그 사이트를 많이 들어갑니다.
네.
그래서 우리가 정부가 정책이 공약을 내거나 뭐 여러 가지의 상황을 내거나 그런 것들을 어 먼저 파악하는 게 뭐 국토부 쪽의 사이트, 그 다음에 뭐 통신 쪽 과학통신부의 사이트, 이렇게 되면 보도자료들이 막 있거나 뭐 이런 거 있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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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. 네.
그런 걸 읽어보는 작업을 먼저 필요하고, 그러면서 여기서 제가 응용하는 게 어, 복잡계 사고입니다.
네, 네. 네.
그럴 때 이, 이게 전 다 연골고리라고 생각합니다.
예.
제가 이천 개 종목들을 다 쓰다 보면 이게 이 어느 종목과 연결돼 있고 대주주가 어떻게 연결돼 있고 이런 걸 연결시킬 수가 있습니다.
네. 예, 예. 네. 네, 네.
그러면서 이 빨간 색깔과 파란 색깔 뭐냐면 어떤 이벤트가 들어올 때 우상향으로 변화되는 거와 우하향으로 변화되는 걸 샘플링 할 수가 있어요.
네, 네.
날, 예를 들어서 일월 이일 기준으로 떨어졌지만 일월 이일 기준으로 올라가는 종목 섹터가 나오거든요.
네.
엑셀로 돌리면요.
네, 네.
그 에이치티에스 다 나옵니다.
네.
어느 날 기준으로 상승률 상위, 하락률 상위.
네.
그 메뉴만 찾으면 나와요. 그럼 상승률 상위 종목들 중에서 이 상승 상위 종목이 왜 생겼나?
네.
이거를 찾아내 갖고 그 정책에 연결된 거를 응용해 보는 겁니다. 예를 들어서 우리가 요번에 어, 정부가 반도체 클러스터 만들 때 이 관련된 정책 해서 반도체주 사는 것보다 저는 이 탈원전이나 건설, 지하, 지하와 건설과 연결된 클러스터를 사는 게 더 낫다고 판단한 거거든요.
네. 왜 그렇습니까?
제가 보기에는 여러분들 정부의 손가락은 반도체를 지시하고 있는 것 같지만 실적으로 이걸 지시한 거를 가기 위해서는 도로 놓고 그 다음에 뭔가 그 철도망이나 전력, 가장 중요한 게 전력망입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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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니 이, 이 단어 뭐죠? 반도체 생산 라인 하나에 일 점 삼 기가와트 이 전력이 어, 하기 전까지는 새로 공장 증설이 가능하겠습니까?
엄청난 전력이군요. 네. 네.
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먼저 선제적으로 언제 완성되나 이걸 찾아내고 거기에 연결된 기업들이 뭔가 이런 걸 보면 최근에 몇 가지 종목들이 여기서 딱 나옵니다.
네. 네, 네. 네. 네.
그런 것들을 먼저 선별해서 매매하는 거를 권해드리겠습니다.
네.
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초보자들이 어, 왜 정부 공약된 사이트와 그게 어떤 게 연결된가 이 연결고리를 찾아내는 거를 하나의 기준으로 또 제시해드리고 싶습니다.
네. 복잡계가 뭐 쉽지는 않은데 또 투자자들이 또 쉽게 구글 같은 걸로 구글링을 통해서도 어떤 투자 기업을 확인해 볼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?
당연하죠.
네네.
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탈원전 정책 연결고리 관련 종목 검색만 하셔도 거기에 관련된 종목 명단이 쫙 나옵니다.
네. 네네.
그러면 한 이십 개 나와요.
네.
그럼 이십 개 나온 것들 중에 다 하면 안 돼. 거기서 한두 개만 꼽는 겁니다.
그걸 어떻게 하느냐.
그럴 때 아까 이 그림을 다시 보는 겁니다.
네네. 네.
어느 기준으로 우상향되는 걸 찾는 겁니다.
네. 네.
우하향되는 걸 찾지 않고 그다음에 매출단과 아까 영업이익이 우상향 기준되는 걸 거기서 선별하는 겁니다.
네. 네.
적자보다는 적자가 흑자되거나 적자 영업이익이 계속 우상향인 거. 근데 주가는 떨어지는 거예요.
네. 네.
그런 걸 사는 겁니다.
아.
그런 것들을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.
구글링을 통해서 기업 홈페이지 보는 것도 또 중요할 것 같고 다른 방법들 또 다른 몇 가지 또 추가해 주실 그 도움말이 있을까요?
그러면 에이치티에스에서 그 증권 분석 그 보고서와 거기에 나오는 리포트를 반드시 한번 읽어보시는 것도 권해드리겠습니다.
네. 네.
예.
알겠습니다. 요렇게 해서 이제 그 주식 종목을 이 선정했을 때 투자자가 그 종목 개수는 어느 정도로 이 하는 게 좋겠습니까?
저는 일억 투자 초보자면요, 한두 개부터 먼저 하십시오.
네. 네.
어떤 분이 일억 갖고 이삼십 개 하시거든요.
네네.
분산 투자라고.
네네.
그거 절대 큰 수가 안 납니다. 집중 투자하셔야 된다고 봅니다.
네.
그러면 초보자 실력 없을 때는 삼십 내지 오십은 무조건 현금을 갖고 있는 겁니다.
네. 절반 정도는 현금을 갖고 있고.
그리고 예, 예를 들어서 삼천만 원 현금, 어떤 상황이든 그건 쓰지 않는 겁니다.
네. 네.
그리고 나머지 오천이나 칠천 갖고 한두 개만 먼저 하는데 그것도 한꺼번에 다 사는 게 아닙니다.
네.
한번 사서 예를 들어서 샀는데 내가 생각보다 더 떨어졌을 때 두 번째 사고 세 번째 사는 로직을 하나 만들고 생각대 사자마자 또 올라가요.
네.
그 올라갔을 때 또 어느 가격대 오면 또 비율 매도하는 로직 만들어 갖고 여러분들이 거기서 훈련을 하시면 오히려 분산 투자에서 이십 개, 삼십 개 들고 있는 것보다 더 집중력과 구좌를 더 키울 수가 있고요.
네. 네. 네.
여기서 성공해서 두세 개 했는데 거기서 오십이나 백 퍼센트 수익 났으면 저는 이 일억 투자했는데 예를 들어서 구좌가 삼십 퍼센트나 오십 퍼센트 정도 삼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 하면 종목 하나 더 늘리라고 그럽니다.
네. 네.
그러면, 그러면 두 개가 세 개 되고 세 개가 네 개 되고 대충 열 개 됐다면 벌써 구좌가 일억 구좌가 이억이 넘어가 삼억 정도 됐다는 얘기입니다.
네. 네. 아, 네. 네. 네.
그렇게 하시는 게 저는 자기 본인의 실력이라든지 흐름을 잇는데 어, 뭔가 효과적으로 시장을 대응할 수가 있거든요.
네. 네. 네.
이거를 어, 오히려 뭐 유튜브를 보거나 뭔가 무작위적인 그 증권방송에서 그 여러 사람이 주는 종목들을 해갖고 한 열 개, 스무 개 해갖고 하면 여러분들이 그걸 조절을 못해요.
네. 네.
그럼 조절 못하는 사이에 어떤 건 플러스 어떤 건 마이너스에다가 전체적으로 뭔가 하나가 크게 다치는 어, 붕괴가 되면 모든 구좌를 망가뜨립니다.
네. 네. 네.
그런 늪에 빠지니까 여러분들은 항상 종목은 두세 개부터 집중 투자하시면서 훈련을 한 삼 년을 해보십시오.
네. 네. 네.
그리고 나서 하나하나씩 종목의 사업 보고서를 손으로 쓰면서 내 디비를 구축해 나간 다음에 전체 시장 확장해 나가는 게 어떻겠나 이렇게 진단해 드리고 싶네요.
네. 네, 투자 마인드와 실전 투자 노하우까지 이승조 대표님의 비기를 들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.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. 이 대표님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